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8절까지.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셔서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오늘 요한 사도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세 번째 나타나심은 굉장히 중요한 그 나타나심이에요. 사람이 부활한다 하는 그 말은 우리에게는 있지도 않는 그런 말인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는 부활이라고 하는 큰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그들은 뭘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머릿속이 하얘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한 곳에 모여서 있다가 베드로라고 하는 이 시몬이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야 하겠다. 네. 내가 지금 뭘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 몰랐기 때문에. 그러자 다른 제자들도 그럼 나도 가겠다. 그래서 이 모든 제자들이 함께 게네사렛 호숫가에 가서 고기를 잡는 것이에요. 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잡히지 않는 거예요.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이제는 예수님도 뭣도 다 잊어버리고 우리 이제 고기 열심히 다시 잡자. 옛 생활로 완전히 돌아와서 열심히 고기를 잡으려고 하는데 고기가 안 잡히는 거예요. 예. 그래 날이 새려 하는데 어떤 분이 언덕에서 제자들을 부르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들이 고기가 있냐? 너희들에게 고기가 있냐? 제자들은 지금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그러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때 언덕에 서신 그분은 그물을 다시 싣고 저 밖에 나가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래서 제자들은 그래도 한 마리 잡아 볼 수 있는 희망이 생겨서 다시 그물을 배에 싣고 노를 저어 나아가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어요. 그런데 그물에 올라오지 않는 거예요. 그냥 올라오지 않는 게 아니라 그 그물 속에 너무 많은 고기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때 머리가 빨리 돌아가던 한 제자가 그 언덕에 서신 주님을 바라보더니 주님이시다. 주님이시다. 선생님이다. 베드로는 그 소리를 듣고 벗고 있던 옷을 다시 주워 입고 물로 뛰어내려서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거예요. 그때 제자들은 뭐 이제 거리가 그렇게 못과 가까 멀지 않기 때문에 다른 배를 타고 가서 그 고기를 정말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고기 잡으려 했으니까. 정말 이 제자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고기를 아까워하면서 배에 다 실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예수님이 서신 곳에 와 보니까 이미 예수님께서는 떡과 고기를 굽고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베드로에게 너희들이 잡은 그 고기도 좀 가져와 봐라. 지금 제자들과 베드로는 모든 일들, 지나간 일들이 지금 머릿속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가서 그 잡은 고기를 이렇게 헤아려 보니까 큰 고기만 153마리요. 네, 큰 고기만. 아직도 고기에 좀 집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고기 가지고 오라 그러니까 그 고기 몇 마리를 가지고 와서 지금 예수님이 피우는 그 모닥불 위에 고기를 넣어서 같이 굽고 있는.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이 굽고 있는 고기와 떡, 거기에다가 지금 제자들이 실제로 잡은 그 고기를 같이 놓고 굽고 예수님께서는 조반을 먹으라. 예. 배고픈 제자들을 한 말씀도 안 하시고, 한 말씀 책망도 하지 아니하시고, 왜 너희들이 그렇게 못 믿냐 그런 말씀도 안 하시고 와서 고기를 먹이라는 거예요. 그래 제자들은 거기서 고기를 먹고 떡을 함께 먹으면서 뭘 생각했을까요? 아, 정말 예수님 부활하셨구나. 정말 예수님 부활했구나. 다시 한번 그들은 무능한 자신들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떡을 먹고 이것이 환상이 아니라 사실임을 확인한 거예요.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 아들 시몬아, 요한 아들 시몬아, 지목해서 부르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정말 굉장한 결단의 시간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래, 그러면 네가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또 다시 요한 아들 시몬아 또 부르시는 거예요. 이제 처음 시간보다 어쩌면 처음 부를 때보다 어쩌면 더 진지하게 된 거죠. 진지하게 돼. 그러면서 똑같은 말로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예수님이 다시 물었던 거예요. 그때 베드로는 진지하게 대답을 해요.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내 어린 양을 치라. 그 다음 보통 보면 두 번만 묻고 두 번만 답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또 부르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도 상당히 심각해진 거예요. 왜 이렇게 세 번이나 나를 이렇게 불러서 정식으로 내 눈을 마주치면서 이렇게 물으실까? 뭔가 이제 근심이 좀 생길 정도로 심각해진 거예요. 그럴 때 베드로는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그럴 때 주님은 또 어김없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고 하셨어요. 오늘 우리는 이렇게 주님이 이 시대의 흑암이 도래해지고 완전히 복음이 희미해져 버린 이 시대, 복음이 희미해진 이 시대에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에 가장 귀중한 자녀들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정이라고 하는 가장 축복받는 그런 제도를 줬어요. 사단은 지금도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고, 사단은 지금도 이 가정의 자녀들에게 올바른 복음이 전달되지 못하도록, 또 사단은 가정의 렘넌트들을 영적 서밋으로 서지 못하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완전 육신 중심으로 살게 하는 거예요. 그래 인생의 답을 얻지 못하고 12가지 망할 수밖에 없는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런 때에 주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개인들을 불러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다시 한번 질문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김없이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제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 어린 양이 바로 누구겠어요? 우리 가정의 자녀들. 이 자녀들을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이 자녀들은 나의 자녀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 자녀를 주셨고 우리에게 이 자녀를 맡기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이 시대의 요셉처럼, 이 시대의 모세처럼 우리는 이 렘넌트들을 올바른 복음으로 키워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가정이 주인이 누구신가를 먼저 알아야 된다고 말이죠. 우리 가정의 주인이 누구신가. 이것을 우리 먼저 기성세대가 올바로 알고 올바로 인식하고 이 올바른 이 고백 속에 있어야 우리가 제대로 렘넌트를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렘넌트들에게도 우리의 주인이 그리스도라고 증거해야 되고, 또 우리 렘넌트들도 우리는 창세기 3장 문제로 인해서 절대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우리 아이들이 확인하고, 이제는 우리 자녀들이 올바른 영적 서밋으로 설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그게 세계 복음화요. 바로 이 후대를 살리는 것이 올바른 언약 전달 말씀 운동이요 전도 운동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진짜 영적 서밋으로, 그래서 참 언약 잡고 예배에 성공할 수 있는 든든한 그런 자녀로 우리가 길러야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고 하셨는데 주님의 어린 양이라고. 내 멋대로 길러서는 안 되고 정말 우리 가정에 보내주신 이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길러서 Remnant summit이 되도록, 영적 서밋이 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 이 기성세대의 중요한 할 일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 그랬느냐? 네가 앞으로 이런 주님의 어린 양을 먹이다가 젊어서는 네가 네 마음대로 띠뛰고 다녔지만 늙어서는 남이 너에게 띠를 띄우고 네가 원치 않는 곳으로 끌고 갈 것이다. 이것은 베드로에게 뭐라 그러냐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러면 내가 축복해 줄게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순교할 것을, 가장 아름다운 삶의 꽃이 순교인데 순교할 것을 미리 예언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정말 주의 일을 하면서 주의 일이 우리 인생의 최고요. 최고의 영광이라는 이것보다는 자꾸만 우리 육신적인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베드로도 주님이 이렇게 네가 앞으로 원치 않는 곳으로 끌려가서 이렇게 죽게 될 것이다 라는 말에 베드로는요 약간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다시 질문했어요. 선생님, 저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요한이에요. 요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정색을 하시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은 네가 알 바 아니다. 그러면서 너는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했어요. 우린 여기에 조금 집중해야 돼요. 우리가 Remnant 사역, Remnant를 세우는 데에 우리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이 Remnant가 이 시대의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키우는 그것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한 5월 달에는 다시 한번 우리 가정을 돌아보고 또 우리 가정의 자녀들이 올바른 영적 서밋으로 서고 있는가, 또 우리 자녀들이 참 복음 깨닫고 말씀운동, 전도운동 속에 우리 아이들이 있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면서 이제는 우리가 절대 제자 절대 현장, 절대 시스템을 누리는 우리로서 하나님이 원하는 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신 이 말씀을 우리 속에 평생 언약으로 붙잡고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정말 세상에 빛이 비춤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되고 어둠에 상처 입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참된 렘넌트들이 세워져서 무너진 교회를 회복하고 무너진 사회를 회복하고 무너진 이 시대를 회복하는 시대적인 전도운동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유럽 땅에 보내주시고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볼진데 목사님들이 많이 유럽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아마 지금쯤은 목사님들이 다 주일날이기 때문에 유럽에서 느낀 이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음성을 듣고 함께 이 예배를 드릴 줄 압니다. 우리에게는 참으로 참 소중한 시간이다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우리 박민수 장로님, 이은선 권사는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네가 어떻게 죽어야 할 것을 주님이 말씀하셨다. 여기에 우리가 사실적인 언약을 붙잡고 어떤 경우에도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참으로 언약으로 붙잡고 가장 어쩌면 언약 잡은 한 가정을 통해서 모세 한 사람 살렸는데 그게 하나님의 큰 계획이었어요. 그 사람에게는 왕의 명령도 두렵지 않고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계획만 보여진 거죠. 그래 석 달 동안 그들이 그 아이를 돌보며 최선을 다했는데 한계가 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셨어요. 하나님은 공주를 그곳에 보내고 하나님은 공주를 통해서 완벽하게 모세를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간표에 따라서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메시아가 날 땅으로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이란 언약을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계획을 이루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운동이, 우리 Remnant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이 유럽의 현장을, 이 살아있는 이 현장을 보면서 머지않아 우리가 이 언약 놓치면 우리 시대에도 교회가 텅 비고 교회가 무너지는 그런 시대를 미리 보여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올바른 각오로 Remnant 키울 때에 하나님께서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 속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신 주님의 그 음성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주님의 어린 양 Remnant들을 올바르게 잘 양육해서 당당한 복음 가진 서밋, 각인뿌리 체질이 완전히 복음으로 든든히 세워진 저 다윗처럼, 요셉처럼 우리는 그런 Remnant를 키우는 그런 시대의 중요한 우리 중직자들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성취되도록 우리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주옵소서. 주님, 우리 특별히 동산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 작은 이 Remnant들이 천을 이루고 약한 우리 Remnant들이 강국을 이루는 하나님의 가장 귀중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며 우리 모든 중직자들을 비롯한 모든 우리 성도들이 이 Remnant 키우는 이 귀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시는 귀한 역사가 오늘 이 피렌체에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